겨울철 아침에 꼭 해줘야 될 게 있는데요. 바로 원격 시동입니다. 제 차가 디젤이라서가 아니라요. 춥잖아요. 추우면 안 되니까. 가끔 오류가 뜨기 때문에 명령이 잘 전달됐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아침에 출근하면 항상 날씨부터 확인합니다. 날씨에 따라 유행하는 질병도 다르고 사양관리도 달라지고 그에 따른 애로사항도 달라지기 때문에 제일 먼저 확인합니다. 또 겨울에는 눈이 많이 오면 움직이기 불편하기 때문에 하루 스케줄 관리하려면 꼭 알아둬야 합니다. 관리하는 농장들 병아리 일령도 확인하고 전날에 들어온 부검 요청이나 농장 방문 요청도 확인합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언제가 편하세요?
이날은 토종닭 농장 정기검사가 있어서 농장 사장님이랑 약속 좀 잡았습니다.
그러면은 10시 전이요? 제가 그러면 9시 한 반에서 10시 사이로 넘어갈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가금, 돼지, 소와 같은 농장 동물을 진료하는 수의사에게 겨울은 긴장되는 계절입니다. 경제적 피해가 큰 바이러스성 질병들이 유행하기 때문에 농림축산식품부에서도 특별방역대책기간, 줄여서 특방기간을 운영하게 됩니다. 가금류는 특별방역대책기간에 정기검사를 통해 조류 인플루엔자 감염을 확인합니다. 특방기간 가금수의사의 아침은 거점 소독시설 방문부터 시작합니다. 매일 방문하면 소독약이 매우 많이 묻기 때문에 세차는 다이어트처럼 미뤄집니다.
현재 소독 중이오니 잠시 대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소독 중이오니 잠시 대기해 주시기.
가금 수의사뿐만 아니라 농장을 방문하는 모든 차량은 소독이 필수이기 때문에 아침에는 대기가 좀 발생하긴 합니다. 보이시는 차량은 사료 차량입니다. 소독시설에 진입하면 바퀴 차량을 씻느라 물이 사방간에서 나옵니다. 워터파크 입장이기 때문에 창문 잘 닫으셔야 합니다.
소독을 실시하겠사오니 창문을 열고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침에 통화한 토종닭 농장입니다. 검사하는 동안에는 손이 없어서 영상은 못 찍었습니다. 대신 농장 풍경 담아봤습니다.
저 같은 가금 수의사뿐만 아니라 농장 동물을 진료하는 많은 수의사님들은 농장까지 이동해야 하기 때문에 운전시간이 매우 깁니다. 그 때문에 선글라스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많은 시간을 차에서 보내야 하기 때문에 이동하는 노래방 옵션은 항상 작동 중입니다. 갑자기 달리는 이유는 제가 다이어트를 시작해가지고 회사에서 가까운 식당이라 뛰어갔습니다. 보통은 고용주님이랑 같이 먹습니다. 이날은 오전 업무가 제가 먼저 끝나서 식당 가서 먼저 시키고 고용주님 기다렸습니다. 메뉴는 우거지 탕인데 고용주님 나타나셔서 영상 길게 못 찍었습니다. 슬로우 걸어봤습니다. 오후에는 잠시 공부 타임 가졌습니다. 보통 질병은 이 두 권으로 공부합니다. 그리고 방역지침 중에 궁금한 게 있어서 방역실태 점검자 교육 책자 좀 다시 봤습니다. 방역지침이 궁금해진 이유는 이번 겨울은 유독히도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 발생이 많은 것 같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 촬영일 바로 전날에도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해서 이동정지 명령이 발령되었습니다. 이동정지 명령이 발령되면 축산 관계자인 농장주나 수의사 등 축산 관련 종사자는 농장 방문이 금지되기 때문에 업무가 마비됩니다. 또한 축산 관계자는 출국 시에 신고하고 입국 시에 별도로 소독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중간에 공부하다가 공부하기 싫어서 농장에 출장 나왔습니다. 이 멍멍이 친구는 간식을 몇 번을 줘도 친해지기 쉽지 않은 거 보니 MBTI가 I로 시작할 것 같습니다. 농장 사장님과 출하는 잘 하셨는지 이야기 좀 나누었습니다. 최근에 눈이 너무 와서 워셔액 다 써버렸습니다. 유리창 말고 계기판도 닦겠습니다. 워셔액 사러 다이소 왔습니다.
얘는 3,000원인데 얘는
싼 걸로 샀습니다. 저번 워셔액 주입 때 실패했던 회오리 신중을 기했습니다. 이 영상은 원래 다른 날 촬영한 건데 그냥 넣고 싶어서 넣어봤습니다. 원래는 수의행위 중에 두 손을 다 써서 영상 찍을 일이 잘 없는데 이날은 핸드폰 플래시가 에러가 나서 동영상 모드로 플래시 켰습니다. 지금 채혈하고 있는 닭들은 육용종계라고 합니다. 고기를 생산하는 닭을 육계라고 하는데요. 그 육계를 낳는 어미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저도 완전 초보일 때는 맨날 닭 혈관 터트려 먹어서 미안했는데 이제는 그래도 터트려 먹진 않습니다. 6시에 퇴근해서 헬스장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날은 어깨 운동하는 날이라서 어깨 운동했습니다. 숄더 프레스 되게 오랜만에 했는데 굉장히 어렵네요.
돌 너무 추워. 딸기 존맛탱. 까꿍.
엄마가 해준 갈비 같이 먹었습니다. 밥 먹자마자 누워서 제이무상 영상, 이게 야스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